설태, 하얀 색깔이 짙지는 않아요. 두꺼우면은 좀 더 안 좋은 건데 그렇게 짙지는 않은데 열 개 깔려 있는데 반질거려요, 되게 이렇게. 반질거리고 끝은 좀 이렇게 뻘겋죠. 안쪽에만 좀 있죠. 설근은, 이 설근은 안쪽, 뿌리 쪽 얘기하는 거예요. 검은색을 띄어요, 이렇게. 여기 보이, 살짝 보이실 텐데 그늘이 아니라 실제로 검습니다. 그 만성 위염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갈라지죠, 이렇게. 요게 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갈라져요, 이렇게 뜩뜩뜩뜩뜩. 우리 땅 갈라, 마른 땅 갈라지듯이 갈라져요. 자, 설태가, 하얀 설태가 있고 누런 설태가 있어요. 근데 누런 설태는 여기까지 내려오면 진짜 그거는 완전 중병이고 보통 여기에 많이 나타나거든요. 하얀 설태는 냉증이에요. 근데 누런 설태는 열증이에요.
하얀 거는 차다, 냉증.
냉, 차가운 거고요. 근데 두꺼운 건 또 아니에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요, 요 정도 그냥 넓게 흰색이 서, 혀를 내밀었더니 그냥 하얘. 그리고 좀 이렇게 반질반질하고 그래. 그러면 아, 이게 좀 냉하구나. 위도 좀 차갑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했더니 여기가 누렇게 있네. 뭔가 살짝 낀 게 있네. 뭐 어떤 사람 제가 그 얘기했더니 아, 좀 전에 커피 마셔서 그래요. 뭐 그런데 그거랑 상관없어요. <laughs> 그러면 열증인 거예요.
열증.
그러면 열증인 사람은 대체로 말랐을 것이고, 냉증인 사람은 대체로 통통할 수 있어요. 네. 소화가 잘 안 되니까 막 지방으로 축적하고요. 열증은 막 발산하기 때문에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혀 중앙이 빨갛고, 여기, 여기는 바깥이 빨갛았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중앙이 빨갛고 설태가 있다면 위, 위에 화가 있는 거. 그럼 이게 좀 더 오래되면 여기가 노랗게 변하는 거죠. 네, 대표적인 그런 루트가 돼 있는 거예요.
있다면이에요?
어?
설태가
아, 위, 위에 화로 인한 것으로 이렇게 됐다.
아니 없다면 이 설태가 아예 없는 거야.
아, 설태가 없다면 그냥 이렇게 반지를 하고, 예. 근데 여기 나중에 여기 누렇게 설태가 변한다고. 이게 더 심해지면, 위화가 오래되면 누렇게 변해요. 예, 그거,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초기 증상이라고 해야 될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어, 누렇게 나오네요. 예, 여기, 요게 나오네요. 예, 그 다음 요게 조금 더 진화되면 이렇게 누렇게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에서부터 이게 나와요. 근데 여기까지 누렇게 꽉 찬 사진, 이제 실제로는 못 볼까요, 저도요. 사진으로만 봤는데, 그거는 좀, 뭐 예를 들어서 수, 뭐 수술을 할 정도의 수준.
아니면 뭐 입원을 해야 될 수준인 거고, 보통 요 정도는 꽤 많아요. 그래서 믹스커피를 먹으면 이게 약간 이런 색깔이 변하거든요. 그래서 전에 진짜 저도 헷갈린 적이 있었는데, 어? 황태가 있는 거예요. 이걸 황태라 그러거든요. 황색깔이라서. 그래서 어? 위가 뭐 그랬더니 저 지금 믹스커피 만데 혹시 그것 때문 아닐까 해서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넘어갔는데 그 다음 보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건 헷갈리시면 안 되고, 누렇게 건조하고 입술이 마르고 갈증이 나고 입안에 악취가 나고 잇몸에서 출혈이 있거나 붓고 그런다. 위장에 열이 나면 그렇다. 여기 여기 트는 거 있죠. 여기 빵 구멍 나고 이런 거.
네.
그게 다 위에 열입니다.
위에 열이
예, 예, 열이 있으면 여기가 여기 구멍이 나고, 여기 심하면 이 아래 잇몸, 잇몸에도 이제 염증이 생기고 막 그래요. 그럼 당연히 위에 열이 나니까 입냄새도 나죠.
위에서 왜 열이 날까요? 염증이 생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위에 그 열장기가 몇 개가 있어요. 우리 몸에 열장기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심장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위예요. 근데 위는 항상 열이 있는 게 아니라 음식이 이제 그, 저, 그 운동을 할, 연동 운동을 할 때 열이 나는데 약하니까 과도하게 얘가 힘을 쓰는 거죠.
음식이.
그러니까 이렇게 힘써도 되는 거 크게 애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이 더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근데 그거를 또 이제 순환 개념으로 열이 이렇게 잘 순환이 되면 안 그럴 텐데 그게 또 머물러 있네. 그럼 막 머릿속에서 뭐 줄줄줄줄줄 흐르는, 누구야 저, 저, 그, 저기, 저 누구야? 걔네 뚱뚱한 애들 모여서 밥 먹는 거 있잖아요. 예. 걔네들 아예 묵잖아요.
땀나.
예. 위에 열이 있는 거예요. 그 대신 이제 그런 사람들은 금방 또 소화도 돼요. 왜냐면 열을, 그 음식들 다 금방 삭, 삭히기 때문에, 예, 그런 효과는 있는데 그 좋은 거는 아니죠. 그 황태 대표적인 거. 검붉어요.
곳곳이.
그냥 전체 혀 전체가. 갈라진 건 기본적으로 갈라지는 건 위장입니다. 갈라지는 건데 얘는 백태가에서 조금 더 잘 보이는데 그냥 뻘개요. 그러면서 약간 검붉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갈라지기도 했죠. 이런 거 어혈이 있는 거예요, 위장에. 근데 뭐 일반 의사분들이 위장에 어혈이 있다라면 뭔 소리야? 뭐 그러겠죠. 예, 뭐 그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하는 거지만 한의학적으로는 어혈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 대표적인 위장 혀의 문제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많이 기억하셔야 될 게 백태가 살짝 껴 있는데 갈라져 있어. 그 위장의 문제. 아, 좀 이제 이거는 냉증에 가는 거라면 이렇게 황태가 꼈어. 그리고 그냥 백태는 없는데 그냥 붉은스름한데 이런 혀야. 그러면 이제, 이제 위화인데 초기 증상이라면 좀 더 나가면 이렇게 황태가 끼게 되고 더 진한 증상. 그러면 이제 이런 증상, 악취가나 잇몸에 출혈이 있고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잇몸이요. 잇몸이 아프고 치아가 아픈 게 이 위 소화기랑 장하고 좀 관련이 있어요. 위에, 위에 잇몸은 뭐 장이고 밑에는 위장이고 뭐 그렇게 얘기하는 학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뭐 우리가 자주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 거 소화기의 문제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이건 되게 그 한의학적으로서도 되게 잘 맞는 부분만 제가 추려서 말씀드린 거니까 이제 다 외우셔도 돼요.